안녕하세요. 금셈의 세금이야기 금동우 세무사입니다. 요즘 투잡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직장인이나 공무원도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유튜브 동영상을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조금 생소한 느낌일 수도 있고 저의 동영상을 보면서 기존에 생각해왔던 바를 한번 실현시켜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세법에서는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없다는 규정은 분명히 없습니다. 따라서 직장인이나 공무원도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부동산 임대업 정도를 제외하고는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 직장인이나 공무원들이 더 잘 알 겁니다. 투잡한다고 하면 회사 조직이나 공무원 조직에서 좋아라 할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가령 회사 조직에서는 영리 업무를 할 수 없도록 내부 규정이 있을 것이고 공무원 조직에서는 공무원의 겸업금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듭니다. 물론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 자체를 할 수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좀 힘들다는 것뿐이고 이번에는 화면을 보면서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배우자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만약에 직장인이나 공무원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한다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법인의 주주로는 참여할 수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배우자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화면에서도 표시되어 있지만 부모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영리신탁으로 몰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일 배우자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연말정산 시 배우자에 대한 기본공제 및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배우자의 경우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며 지역 건강보험으로 가입을 별도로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배우자 명의로 사업소득이 발생하므로 배우자는 별도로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현실적으로 약간 힘들지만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자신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말정산 시 배우자에 대한 기본공제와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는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됩니다. 그런데 근로소득 이외에 사업소득 금액이 2천만 원 초과 시에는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합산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데 근로소득이 있는 상태에서 사업소득이 더해지면 누진세율 영향으로 소득세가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법인의 주주로 참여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법인의 주주로 참여할 수 없다는 상법상 규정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앞에서도 설명하였듯이 회사 내부 규정이나 공무원법 규정에 의해 다른 회사의 겸직금지 의무사항이 존재하므로 타 회사의 이사나 감사 등으로 겸직하는 것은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법인의 주주로서의 지위를 가지는 것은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직장인과 공무원분들을 위해 본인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지, 그리고 배우자 명의로 사업자 등록 시 발생하는 문제점과 법인의 주주로서의 지위를 가지는 것은 문제가 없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동영상 내용도 저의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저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블로그 사이트가 추가되어 있으니 블로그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동영상 내용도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금셈의 세금이야기 금동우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